여호수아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육십삼 장. 오늘의 말씀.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성읍들과 지역이 길게 나열된다. 광대한 땅을 약속대로 받았지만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고 예루살렘에 함께 거주하게 된다. 육십삼 절. 오늘의 묵상일기. 오늘 본문은 이름도 생소한 지역들의 목록이 계속된다. 얼핏 의미 없어 보이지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땅이 나누어졌다는 사실이 참 마음에 와 닿는다. 하나님은 추상적으로 축복하지 않으시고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삶의 자리를 선물하신다. 그런데 끝부분에 걸리는 대목이 있다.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는 한 줄. 약속의 땅을 받았지만 순종이 완성되지 못했다. 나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약속은 많은데 여전히 내 안에 남겨둔 죄의 자리, 미뤄둔 순종이 있다. 어떤 부분은 언젠가 해결하겠지 하며 타협해버린다. 하나님은 내 삶에 주신 은혜가 실제가 되도록 내가 끝까지 싸우기를 원하신다. 남겨둔 죄와 타협은 결국 나를 삼키는 씨앗이 될 수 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서 피하지 않고 싸우고 싶은 마음이 든다. 오늘의 결단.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구체적인 순종으로 완성하겠습니다. 미뤄둔 죄와 타협을 그대로 두지 않고 오늘 한 걸음 결단하겠습니다. 묵상할 질문. 지금 내 삶에서 나중에 처리하겠다며 미뤄두고 있는 순종은 무엇인가요? 더 깊은 묵상으로 초대합니다.